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네 번째 과제 아두이노 타이머와 CONTER를 이용한 고향의봄 연주를 시연해 보겠습니다. 네, uploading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방금 꺼진 부분은 쉼표 부분인데요. 네, 쉼표 부분에 오면은 작동을 꺼지게 해놨습니다. 네, 음질 부분이 좋진 않지만 아시는 분들이라면 고향의봄 연주인 것을 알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네, 이로써 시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